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이 아침에 화평케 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바누아투 선교를 잘 다녀왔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 선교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 곳곳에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살아 역사하시고 구원하고 계시는 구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목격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목격하다 보니까 이 팔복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 팔복의 내용이 더욱더 저에게 실질적으로 다가오는 듯 했습니다. 여전히 살아계시는 주님과 연합된 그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그 팔복의 복된 성품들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더욱더 확실하게 살아 꿈틀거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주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팔복은 화평하게 하는 자에 대한 복입니다. 먼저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화평케 한다는 말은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제 옆에 계신 분들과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정말 그리 하시겠습니까? 보통 쉬운 게 아닌데 이게. 할렐루야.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화평케 한다라는 말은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끝까지 사랑하는 화평함이 얼마나 큰 능력과 힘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할렐루야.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가장 중요한 사역이 무엇일까요? 본문 말씀에 힌트가 다 있습니다. 화평한 사역이겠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로 화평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도 이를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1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화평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보내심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사셨습니다. 바로 화평의 대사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화평의 대사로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여전히 그들은 자신을 찌르고 배반하고 멸시하고 거절하고 침뱉고 뺨을 때리는 그들을 향해서 멈추지 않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여 십자가에 올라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확증해 보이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랑이 얼마나 어려웠을지, 우리 주님이 얼마나 어려우셨는지, 육신의 몸을 입고 계셨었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혀가기 전에 이 고통을 이 끝까지 우리들을 사랑하기에 앞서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무릎 꿇고 정말 처절하고 애절하게 기도하시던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 옮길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너무나도 이 형벌이 중합니다. 그럼에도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면서까지 여전히 자신을 조롱하고 자신을 경멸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그들이 알지 못하나이다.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것, 화평케 한다라는 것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끝까지 화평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해 보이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 예수님의 끝까지 사랑하심은 또한 참으로 큰 힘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랑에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쌓여있던 분열과 미움과 저주의 담이 주님의 사랑 앞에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화평의 대사로서 이 땅 가운데 그들 앞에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을 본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그 사랑을 목격했을 때에 그 마음의 모든 가지고 있었던 쌓여 있었던 분열과 믿음의 그런 마음들이 사라지고 주 안에서 그 둘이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이 그 끝까지 사랑하는 예수님의 화평케 하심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예수님의 끝까지 사랑하는 화평케 함 안에는 그 하나 된 그들을 하나님과도 화합할 수 있는, 하나님과도 화평케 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방금 읽었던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18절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 화평케 하심이 오늘날 여러분과 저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화평의 대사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이 여러분과 오늘 저에게 말하고 있는 메시지는 분명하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고 목격하고 맛을 보았다면 이제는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화평의 대사가 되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고백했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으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화평케 하는 직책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우리 모두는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들입니다. 목회자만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우리 어린아이까지 예수님을 고백한 우리라면 우리 모두가 화목해 해야 되는 직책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해야 되는 직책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가 너무나도 분명해지고 명확해집니다. 바로 예수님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서로 화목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화목하게 하는 화평의 직책을 잘 감당하셨듯이 우리도 오늘 내 옆에 있는 지체와 화목하고 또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님과 화목하는 그런 삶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 가운데 정말 예수님의 이 마음을 본받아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정말 이 화평케 하는 일들이 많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분명히 그런 일이 있습니다. 여전히 나는 사랑의 언어를 말하는데, 용서의 언어를 말하는데 여전히 찌릅니다. 여전히 때립니다.
여전히 무시하고 여전히 욕하고 여전히 모함하고 여전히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여전히 듣고자 하려는 모습이 보이지가 않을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선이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고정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내 눈에 보이는 현상에 내 눈을 고정시키지 마시고, 내 감정을 거기에 소모하지 마시고, 우리는 주님께서 주님의 생명으로 나에게 주신 그 직책, 사랑하라는 직책, 그 직책에 시선을 고정하고 끝까지 주님처럼 성령님 손잡고 사랑하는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곳이 어떤 곳이 되겠습니까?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이, 우리 내면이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선교지에서 바누아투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이제 김현수 선교사님과 양영희 선교사님과 대화를 하면서 그분들이 나눠줬던 간증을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간증 가운데 끝까지 사랑하는 그 화평하게 하는 그 삶의 힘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가 10일간의 여정 가운데 금요일 날 갔던 마을이 있습니다. 거긴 어디냐면 바누아투의 포트빌라라는 곳에 공항이 하나가 있는데, 그 공항 활주로 끝쪽에 조금만 더 오지로 들어가면 강으로 둘러싸여 있는 자그마한 마을이 있습니다. 그곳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강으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외부로부터 차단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고, 외부로부터 오는 어떠한 것도 받아들이고자 하지 않는 그런 자세를 취하는 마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범죄자들이 그곳에 몰리기 시작하고 수많은 범법자들이 그곳에 들어와서 숨어 지내는 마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그곳에 가기를 꺼려하는 곳이었는데, 그 말을 들은지라 그 남편 선교사님, 김현수 선교사님도 그곳을 가기를 조금 꺼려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 아내 되시는 양영희 선교사님께서 여장군이시더라고요. 남편께 말씀도 안 하시고 그곳을 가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시러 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분 선교사님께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곳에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곳에 하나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예배를 세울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세요. 기도를 했다고 하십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셔서 그 추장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작은 구급상자 하나를 가지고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고 합니다. 얼마나 그 마을을 사랑했으면, 범법자가 가득하고 참 범죄자들이 가득한, 영적으로 탁한, 모두가 싫어하는 그곳을 향해서 기도하고 마음으로 품고 나아가셨을까요? 그 사랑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곳에서 사역을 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이 마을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마을이 현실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기도하던 가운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으로 둘러싸여 있고 우기 때는 강이 범람하여서 더더욱 그 마을은 고립되어지게 되었고 사방이 강으로 둘러싸여 외부와 차단되니 어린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없고 또 생필품들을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이 반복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강물은 흐르는 깨끗한 강물이 아니라 고립된 물이었기 때문에 위생적이지가 못했고, 그리고 그 위에 동물 가축들을 키우는 곳이 있어서 그 강물로 뭐가 떠내려오겠습니까? 네, 그것들이 떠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이번 금요일날 은혜였던 것은 뭐냐면 그 사실을 모르고 그 강을 건넜다라는 것입니다. 알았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지만 그렇게 위생적이지 못한 물을 먹고 그 아이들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피부에 온갖 피부병이 생기고 그 삶이 점점 피폐해져 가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선교사님은 아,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기도하면서 생각했을 때 다리를 지어줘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재료들을 모으기 시작했고 그 주변에 원주민 노동자들을 불러서 그래도 콘크리트로 된 튼튼하게 나무로 지은 다리를 완공하였고 사진에 보면은 나올 겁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사진을 띄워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다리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튼튼하고 건실한 다리를 지어 주었습니다. 모든 마을 주민들이 박수를 치고 외부에서도 와서 축하해주고 기도하고 예배로 이 다리 완공식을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은혜로 만들어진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다리가 수십 년 만에 내린 폭우 때문에 몇 개월 지난 이후에 홍수로 인해 산산조각나고 물에 떠내려가 버리는 아픔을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이때 선교사님의 마음에 좌절이 임하셨다고 합니다. 그분 마음에 좌절이 임하게 했던 것은 단순히 그 다리가 떠내려가서가 아니라 정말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삶의 개선을 위해서, 그들의 영적인 그런 신앙적인 개선을 위해서 모든 것을 들여서 노력과 시간과 모든 걸 들여서 해줬건만 그 다리가 떠내려갈 때 그 불량했던 원주민들이 선교사님을 향해 조롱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Missionary Kim 하면서 끝났어, 끝났어. 브릿지 어딨어? 브릿지 어딨냐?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면서 경멸했다고 합니다. 비아냥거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그 모습을 보는데 그렇게 사랑했던 그 민족들, 그 마을 사람들을 향해서 그 속에서부터 치밀어오르는 분노와 그 배신감이 그 선교사님의 마음을 가득 채웠다고 합니다. 다 내려놓고 다시는 이들을 도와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마음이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딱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데, 좌절 가운데 있는데 그 마을 원주민 중 하나가 오늘 홍수가 나서 우리들의 집이 다 망가져 버리고 떠내려가 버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곳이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 좀 도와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마음이 너무나도 무너진 선교사님은 너무나도 도움을 요청하는 그 주민 사람에게 매몰차게 No more help, 더 이상 도와주지 않을 것입니다. It's finished, 끝났습니다 라고 말을 해버리고 차를 타고 돌아섰다고 하십니다. 차를 타고 돌아오시는데 그 사모님 되시는 양양 선교사님께서 그래도 아이들이 잘 곳이 없다잖아, 도와줘야지. 근데 그 마음이 너무 상하셨던지라 선교사님께서 그냥 차를 몰고 집으로 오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 오셔서 아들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아빠가 더 이상 이제는 이거를 할 수가 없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한다 라고 말을 했을 때 그 아들이 전화를 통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빠 거기 왜 간 거야? 아빠 거기 복음 전하러 간 거 아니야? 그러면 끝까지 사랑해야지. 그때 그 말을, 아들의 말을 듣는데 망치로 한 대 얻어맞는 듯한 심정을 경험했다고 하십니다. 재미난 것은요, 아들은 지금도 자신이 언제 그런 말을 했는지 그런 말을 한 것조차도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알고 보니 그 아들의 입술을 열어서 성령님께서 그 선교사님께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끝까지 사랑해야지. 끝까지. 다시 눈물로 기도하시고 우리 선교사님께서 어디로 향하셨냐면 가구점으로 향하십니다. 싼 중국제를 사려고 했지만 찾을 수가 없어. 그래도 자기가 그분께서 가지고 있던 모든 걸 다 털어서 물과 쌀과 매트리스 수십 개를 사서 그 다시 자신을 조롱하고 자신을 경멸했던, 무시했던 그 마을에 가서, 불량했던 마을에 가서 하나씩 가구마다 매트리스를 나눠주고 쌀을 나눠주고 물을 나눠줬다고 합니다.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아무런 기약이 없는 채, 어떠한 기대도 할 수 없는 채 돌아왔다고 하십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 동일한 주 주일날 예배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성전 앞길에 사모님이 서 계시는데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딱 주일날 아침에 해가 탁 뜨고 있는데 예배 시간 한 30분 전에 저기 멀리서 그 불량했던 마을 주민 사람들 수십 명이 온 가족과 형제 자매들, 이웃 주민들을 데리고 우르르르르르 교회로 몰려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모습을 보는데 사모님께서 심장이 멎어버리는 것만 같았다고 하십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심장이 안 무너지면, 안 떨리면은 정상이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들은 지금 교회의 멤버들이 되어서 예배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다리는 무너졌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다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서 그 바누아투 가장 험악하고 영적으로 무너진 불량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부서진 것만 같았던 선교사님과 바누아투 그 땅 사람들의 관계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할 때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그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선교사님의 사랑이 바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화평케 하는 사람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말합니다. 그렇게 끝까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오늘 그런 복된 모든 시드니 순복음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